도둑 주치의 원장.
컴퓨터 알려주는 최근 눈은
금요일 정보 날씨. 오늘의 날씨 모도직 종려 바로켈. 오늘도 뜨거운 태양은 총보다 빠르게 내를 조준했다.
서울 낮 기온
35도.
말발군도 타여도 녹는 용광로 위에서
그때 귀뚜라미 한 마리 외친다. 아니, 태양이 왜 이래 잘난 척이야. 너 꺼져.
오늘의 생활 팁 호구 안 되기. 형님 10만원만 가능할까요? 모 형님은 통장 잔고가 사막이야. 요즘 누가 현금 들고 다녀? 다 포인트야 이 친구야. 전화 안 받으면 송금도 없다. 상대가 웃겨도 계좌 누르면 안 돼. 뭔 말이여 다 집어치우고 니 줄 돈 없다. 종소리. 컴퓨터 팁. 컴퓨터 연락 누를 땐 윈도우 펜 삭제지, 펄선 템플 삭제. 하나 더 알려주지. 폴더 창 열고 점고도 찾아 없애라.
오케이.
컴퓨터에 서부 바람 솔솔 중계일학 모두가 닭처럼 미쳤대. 나는 닭처럼 우아하게 분바라반. 한마디로 내가 제일 잘났다 이거지. 점샤르 뒤따라오는 남자. 핸드폰 귀에 대고 말해라. 도착했어 사람 하나. 계속 따라오네. 동네 사람들 다 깨워버려. 호신술은 싸움이 아니다. 살아남기 위한 전략이다. 오늘도 권장군 컴퓨터 권순신 정보알까지.
오전 1시부터 출장 수리 오케이. 컴퓨터 교육 월 10만 원 주 2회 1시간씩 3개월이면 컴맹 탈출 기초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교육 원년의 설지 가져오시면 이만 작업해드립니다.
오케이.
비뉴구 사계 울력통일 수리 노원구 컴퓨터 수리 권장군 권순신.